틈이 날 때마다 아파트 주변의 고요한 천변을 산책했다. 무작정 버스를 타고 구시가지로 나가 골목들을 배회했다. 그보다 가까운 와지엔키 공원의 숲길을 목적 없이 걸었다. 한국을 떠나오기 전부터 쓰고 싶었던 흰이란 책에 대해 그렇게 걸으며 생각했다. 모국어에서 흰색을 말할 때 하얀과 흰이라는 두 형용사가 있다. 솜사탕처럼 깨끗하기만 한 하얀과 달리 흰에는 삶과 죽음이 소슬하게 함께 배어있다. 내가 쓰고 싶은 것은 흰 책이었다. 그 책의 시작은 내 어머니가 낳은 첫 아기의 기억이어야 할 거라고 그렇게 걷던 어느 날 생각했다.